다양한 장르가 나올 것 같은데 현장에서 이게 편집을 하시는 느낌이 막 보여지는 거예요.
아무래도 사실 하루에 일어난 일을 몇 달에 걸쳐서 연기해야 하는 거잖아요. 사실 그 흐름을 연결하는 게 저는 그게 가장 어려웠던 것 같고 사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감독님을 믿고 <laughs> 촬영했던 것 같아요. 그 연결들을 감독님이 맞춰주시리라, 저에게 길을 내어주시리라 믿고. <laughs>
그게 사실 최고의 호흡이잖아요, 재인 씨.
네.
왜냐면 내가 어떻게 해도 믿음이라는 거 안에서 감독님을 믿기 때문에 원 없이 연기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그 현장 분위기.
네.
그거는 김창주 감독님이 만들어줬다. 몇 편을 더 같이 하고 싶습니까, 이재인 씨?
저야 뭐 감독님이 불러주시는 대로 <laughs> 바로 가겠습니다.
좋습니다.
무한대다.
네, 제가 은퇴할 때까지.
네.
은퇴할 때까지 하겠다.
네. <laughs>
내가 조우진 씨보다 작품을 더 많이 찍지 않겠냐라는 지금 약간, 그죠? 은퇴할 때까지니까
아이고.
충분히 가능하죠. 네.
가능합니다. 가능합니다.